티에스아이의 가장 좋은 점 세 가지. 오 점 만점에 몇 점이다? 영 점 일 점 뭐예요? 경과원 와와와 왔다! 엠씨 혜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찾아온 바로 이곳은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글로벌 넘버 원을 달리고 있는 주식회사 티에스아이입니다.
어떤 일을 하는 기업 같아요?
이럴 줄 알고 제가 오늘은 예습을 좀 해왔죠. 정답! 이차 전지 관련 기업이다!
이차 전지 관련 어떤 거요?
사실 제가 문과라서 제가 오기 전에 미리 알아보니까 이차 전지 관련 기업이라고 하는데
저희 티에스아이는 이차 전지 제조 공정 중에 그 믹싱 공정에 들어가는 장비들과 시스템을 제조, 판매하는 업체입니다.
분명히 다 한국말인데 <laughs> 이차 전지가 좀 정확히 뭔지 잘 몰라서요.
전기 에너지가 담긴 그런 도구를 저희가 배터리라고 하는데,
아유, 저 배터리 정도는 알아요. 핸드폰 충전하는 거잖아요. 그쵸?
일 차 전지 같은 경우는 리모컨 뒤에나 혹은 저희 시계 뒤에 그런 건전지를 넣잖아요. 그런 일회용 배터리를 저희가 일 차 전지라고 하고, 이 차 전지 같은 경우엔 핸드폰 배터리를 이제 충전해서 쓰시는 것처럼 계속 재사용해서 사용하는 거를 이 차 전지라고 합니다.
음. 아니, 설명이 거의 일타 강사급이세요. 그러면은 그 이차 전지가 혹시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과정은 믹싱 공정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그 믹싱 공정에 들어가는 재료가 활물질, 도전재, 용매, 첨가제 이렇게 네 가지 물질을 넣어서 믹싱을 진행을 하고요. 저희는 이러한 물질의 특성에 맞게 믹싱 설비와 시스템을 조합해서 고객사에게 납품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 쉽게 이해됐어요. 그래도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직접 볼 수 있을까요?
저희 한번 가보시죠.
규모가 굉장히 큰데요?
여기는 실제 가공이 이루어지는 가공동이고요. 그 가공동 외에도 자재동, 연구동, 제작동, 그리고 최종 조립이 이루어지는 조립동까지 모두 있습니다.
이차 전지가 실제로 활용되는 곳이 정말 많더라고요.
이차 전지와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능성이 매우 크다, 큰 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납품하는 기업들도 뭔가 굉장할 것 같은데
메이저 삼 대 배터리 제조사가 있잖아요. 사실 저희 티에스아이는 삼 사에 모두 안정적으로 제품을 공급 중입니다.
진짜 대단하네요. 오, 박수 한번 치고 가겠습니다. 제가 견학도 해보고 뭔가 체험도 해보고 완제품도 보고 그렇게 하거든요. 기업의 일 급 비밀이라서 공개는 좀 어려우시겠죠?
사실상 저희도 쉽게 가지 못하는 곳이라 경과원 왓서브에서 저희가 살짝 맛보기로 완제품만 보여드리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이렇게 큰 믹서가 바로 집약된 기술의 그 결정체 맞나요?
메인 제품 중에 하나인 피디 믹서인데요. 특징은 중간에 있는 저속축과 양측의 고속축의 날로 안정적인 슬러리를 생산하는 게 특징입니다.
이러한 안정적인 퀄리티를 내는 슬러리를 고객에게 제공할 수 있음으로써 고객 만족을 실현하고 있고요. 제가 여기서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 이 중간에 있는 저속축 블레이드는 쓰리디 시뮬레이션 기술을 통해서 고객에게 맞춤형으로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을 꼽고 싶습니다.
최고 일 타 강사답네요. 지금 이렇게나 많은 배터리의 최고 업계들이 티에스아이를 딱 선택했다는 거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 하는데 티에스아이만의 강점 어떤 게 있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하나 자랑하고 싶은 점은 저희만의 분산 기술센터가 있다는 점입니다.
그게 뭐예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커스터마이징해서 제공한다는 건데요. 많은 고객사들이 다른 레시피를 가지고 있고 그에 알맞는 제품을 찾길 원하세요. 그래서 저희와 함께 공동 연구를 진행하고 최종으로 수주까지 이어질 수 있는 알짜배기 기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걸 하나하나 맞춤으로 컨설팅도 해주시고 거기에 맞는 이런 기술을 제공해 줄 수 있다는 게 월드 클래스 같아요. 안녕하세요. 아우, 여기 제가 쭉 보다가 너무 반짝반짝 가장 외모가 출중하셔가지고 찾아오게 됐어요. 티에스아이 다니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 개월밖에 되지 않았어요.
병아리 분을 <laughs> 두 달 다녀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조직 구조가 어, 비교적 수평, 업무적으로 소통하기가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신입이라서 좀 살살 해주시는 게 아니실지. <laughs> 그러면은 우리 회사의 복지를 별점 오 점 중에 몇 점이다?
오 점 중에 사 점 드리, 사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티에스아이의 가장 좋은 점 세 가지.
좋은 사람들이 너무 많고요. 회사 복지, 카페도 너무 좋고 사무실도 깨끗하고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 너무 많아가지고.
오, 오 점 만점에 몇 점이다?
사 점 구 점?
사 점 구 점, 영 점 일 점 뭐예요? 점은?
너무 꽉 채우면 짠 것 같으니까.
티에스아이 대표이사 표인식이라고 하고요. 이 회사를 한 이십오 년간 이끌고 있습니다.
티에스아이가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우리 회사의 강점!
구십팔 년도 이차 전지가 국내에 처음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기술력 때문에 그렇게 자동으로 된 거예요? 아니면 대표님 직접 영업을 다니신 건가요?
저희 기술력을 높게 평가받는 부분도 있고요. 저희 그 영업팀에서 열심히 영업하는 것도 한 요인이겠죠.
실제로 글로벌에도 되게 수주를 많이 하신다고 들었는데 이렇게 글로벌 시장으로 나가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국내 삼 사가 국내에서도 많은 투자를 했지만 해외 시장에서도 많은 투자를 했었거든요. 저희가 해외 장비 수주를 하고 공사 실적을 가지고 글로벌 회사들도 저희를 찾게 되고,
그때 경과원의 지원 사업을 좀 받으셨다고 들었는데
그때 경기도하고 경과원에서 진행했던 슈퍼맨 삼 호 펀드 투자를 받았습니다.
경과원 지원 사업에 이렇게 지원을 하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으세요?
그때 당시에 이제 중국에서 공격적으로 이차 전지에 투자를 하기 시작했고, 거기에 맞춰서 대응하기 위해서 국내 삼 사도 투자하게 됐는데요. 저희도 안정적인 자금을 확보해서 사업을 하려고 투자를 받게 됐습니다.
그 자금으로 저희가 그 유럽 폴란드 법인을 세운 게 그때 이제 유럽에 우리가 진출할 수 있는 교두보가 됐고,
앞으로의 뭔가 계획이나 목표,
어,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사업 역량을 좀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원체 이제 글로벌 투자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어서 저희가 이제 사업 역량을 좀 키워야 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차 전지 분야를 넘어서 이제 수소연료전지, 그 다음에 코팅 분야 쪽으로도 진출을 해서 사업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정말 월드 클래스 기업으로 성장할 것 같은데요. 저희 경과원 왓썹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티에스아이 화이팅!
티에스아이 화이팅! 경과원과 함께하는 기업엔 특별한 무언가가 있다! 오늘은 주식회사 티에스아이와 함께했는데요. 다음 기업에는 또 어떤 특별한 비결이 있을지 너무너무 기대되시죠? 저희 다음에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경과원 왓썹! 인터뷰 가능한 삼십 초면 돼요. 진짜 삼십 초 넘기지 않을게요. 삼십 초, 삼십 초!
갑자기.
안녕하세요.